네, 안녕하세요. 무비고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4월 24일 목요일 오후 12시 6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급등 종목 공개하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챙겨간 수익부터 인증하고 시작해볼게요. 자, 4월 14일 지난주 월요일부터 아크 36% 수익, UX링크 31% 수익, 이어서 15일 화요일은 무려 4종목입니다. 12익 17%, 알파쿼크 무려 43%, 팬들 19%, 빅타임 23% 수익. 자, 그리고 수요일에 아크 두 번째 저점 매수로 17% 수익, 그리고 마지막으로 20일 지난주 금요일에 실제로 정보방과 영상에서 세 번째 저점 매수 타점 잡아드린 아크, 당연히 기억하시죠? 잡자마자 19% 수익. 자, 지난 일주일 동안 200%가 넘는 누적 수익률을 구독자분들 계좌로 시원하게 꽂아드렸습니다. 따라오신 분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여러분들께서 딱 일주일 전에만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 들어오셨다면 100% 똑같이 챙길 수 있는 수익인 겁니다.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로 무료 입장 가능하시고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정보방 빠르게 입장하셔서 기회 시장에서의 이러한 수익 단 한 개라도 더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의 급등 종목은 바로 이뮤터블 X 가지고 왔는데요. 영상에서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우선 이 이뮤터블 X는 작년 12월 초 고점을 기준으로 수개월간 긴 하락이 쭉 이어졌는데요. 이달 초에는 제일 아래쪽 매물대까지 이탈하며 추가 하락이 나오는 듯 했지만 해당 매물대 아래쪽에서 아주 유의미한 움직임이 연속적으로 발생되었습니다. 5일, 20일 단기 이평선들의 골든크로스가 형성되며 단숨에 700원 매물대와 하락 추세선, 심지어 60일 중기 이평선까지 돌파하는 엄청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장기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의 전환점임을 알 수 있는 대목이고요. 현재는 위쪽으로 돌파에 성공한 하락 추세선과 60일 중기 이평선 위쪽에 안착하면서 그 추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이 강력한 상승 모멘텀을 형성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여기에 더해서 막대한 세력들의 매집봉까지 출현하며 추가 상승 가능성을 높여주고 있는 거죠. 따라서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현재 상승 추세를 유지하며 단숨에 위쪽 매물대 바로 여기까지는 저는 one-way 슈팅이 무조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최근 쌓인 거래량이 유동성으로 소화되기 시작한다면 해당 매물대를 넘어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2,400원까지의 폭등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매수 찬스인 겁니다. 그런데 이 영상은 녹화 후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하는 실시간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놨고요. 구독자분들이라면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언제든 편하게 들어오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이뮤터블 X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